어, 형님.
아, 진짜.
옛날에 형 기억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똑같은 차 검정색 차를 저희가 올렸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이게 누, 형님 지인분이셨는지 가족분이셨는지 아무튼 어, 그죠.
어.
근데 그 당시 그때 저희 그때 금액이 지금이랑 비교해 보면은 와, 그래도 <laughs> 진짜 좀 많이 빠졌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형님이 그때 short body였나 아니면 long body로 바꾸면서 그걸 팔았었단 말이야.
네.
근데 그 long body 또 판다고 연락 왔어. <laughs> 가지고 그것도 곧 업데이트 될 거고, 얘는 천만 원 이상 더 저렴하게.
네.
그래서 오늘은 아우디 A8 모델인데 long body 그리고 콰트로 사륜 모델이죠. 근데 back body야. 네. White body에 브라운 컬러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대 A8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여러분도 혹시 약 천만 원 수준으로 좀 고급 플래그십 보신다 이러신 분들에게는 아우디 A8 천만 원대가 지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구형 S클래스, 구형 칠 시리즈도 물론 좋긴 하지만 모델이 너무 올드됐고요. 예, 그래서 아우디가 어때요? 동급 플래그십 대비해서 가격대가 저렴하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만 오늘은 프로필도 짧고 long body 디젤 포매틱으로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십이 년 십일월 등록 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하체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 하나만 우측에 단순 교환 되어 있네요. 차량은 A8 long body 버전이고요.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천팔백구십만 원. 야, 뭐 신차 금액이야. 뭐 말해야 좀 의미 없긴 하지만 일억 사천대. 예. 고가 차량이죠. A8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중고차가 좀 재밌는 게 그 예전에 그 오백만 원대였나 육백만 원대 칠 시리즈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것도 나가긴 나가더라고요.
그치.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사실 뭐 이런 차량들은 이 뭐 가격이 사실 뭐 천만 원대 이렇게 돼버리면 어 어떻게 보면 그냥 막 뭐 옵션 가격밖에 안 되는 거지. 여기 안에 차 옵션이 사실 뭐 정말 많이 들어가잖아.
음. 네.
그래서 뭐 사실 이거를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무조건 구매하세요 이렇게 한들 구매가 되는 차는 아니야.
그죠.
왜? 이런 걸 사시는 분들은 내가 그래도 독일의 디젤 삼 점 영을 한번 경험해, 경험해보고 싶다. 그리고 최고급 세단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 그래서 음, 유지비가 좀 들어간다라고 고지를 드립니다. 뭐 이거 샀더니 뭐 아유 기름만 넣고 타, 이거는 사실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좀 감안하고 사셔야 되는 모델이고, 그 반면 가격이 너무 저렴하죠. 이제 천만 원대 후반이긴 하지만, 자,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사실 이런 것들은 다 long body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사륜구동이면 좋고, 예. 이 short body인데 플래그십이다 이러면 약간 아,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냥 뭐 설렁탕에 소금 안 넣고 막 좀 밍밍한 느낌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순댓국에 그거 빨간 가루 그거 있지? 그거 안 넣은 거, 그지?
아, 네. 네.
그런 느낌으로 플래그십의 short body? 아, 이거 좀, 좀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색상이 white and brown 색상 조합 맞췄고, 뭐 전방 카메라에서부터 십구 인치 타이어 잔여량 좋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파선, 파선도 올려놨고, 자, 이렇게 실내 브라운 컬러. 확실히 시간이 돼도 좀 고급차들은 이 가죽 질감이 아직도 좀 살아있어. 어, 살아있고. 옵션은 너무 많기 때문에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드리고요. 어, 최근에 저희가 뭐 플래그십들을 좀 많이 보여드렸죠. 어, 특히나 칠 시리즈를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 아, 얘도 괜찮다. 얘가 가격이 천만 원이던 칠천만 원이던 뒷자리의 공간적인 부분, 고급스러운 부분은 사실 뭐 시간이 지났다라고 해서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 일단 뒤에 뭐 양통풍에 일단 armrest에 어때? 이 고급스러움이 와, 정말 멋있습니다. 뭐 뒤쪽에 이렇게 뭐 전동 시트, 네, 뭐 이런 것들 있고, 시트가 다 전동이죠. 모니터 있고, 예. 뭐 많이 사용은 안 하시겠지만, 예. 이렇게 자, 뭐 윈도우 버튼, 메모리 이렇게, 어, 커튼까지 전동으로. 그러니까 이게 옵션가만 놓고 봐도 그지?
네.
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문도 살살 촥. 음, 뒤쪽 타이어 잔유량도 좋습니다. 그래서 A8 뭐 천만 원대 들어와가지고 뭐 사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이 형이 예전에 그 칠 시리즈 천만 원대 차를 엄청 많이 팔았거든. 칠사공 엘아이 뭐 칠삼공 디 이런 것들 차 있잖아.
네.
되게 좋아하더라 하셔.
아, 그래요?
아, 그럼.
음.
왜냐면 아니 나 같아도 뭐 사실 이 차 준수야 막말로 너 이 차 타고 다녀봐. 너가 천만 원대 A8 남들이 봤을 때는 어때?
네.
최소 못해도 사, 오천으로 본단 말이야.
<laughs> 아, 그죠.
아, 진짜 그래.
차 뭐, 그죠.
그리고 게다가 아우디는 뭔가 약간 지금 이 다음 버전 신형 자체가 많이 팔리지가 않았기 때문에 얘가 신형인지 구형인지 잘 몰라. S클래스야 구형 신형이 너무 많이 변경되면서 어, 요때 당시 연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올드하거든.
그죠.
지금은 이제 거의 아마 판매, 판매도 잘 안 되고 인기가 너무 많이 식었고, 칠 시리즈도 좀 그나마 덜해. 칠 시리즈는 그나마 덜하지만 가장 뭔가 이렇게 어, 느낌적으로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아우디가 느낌이 제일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이분도 레터링은 삼십에서 오십오로, 예, 오오 티디아이 아우디 long body. 예. 멋쟁이셨을 거야. 화이트 A8 그지?
네.
쉽지 않거든. 응? 오우, 뒤쪽에 이렇게 예, 수납 공간도 넓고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예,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좀 업무가 좀 많아가지고 촬영이 좀 늦어졌는데 천팔백구십만 원에 예, A8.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있고 메모리 일 단, 이 단 올라와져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기본 auto light, auto light 올라가져 있습니다. 핸들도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겉쪽에는 우드, 우드로 올라가져 있고 스마트 크루즈나 이런 것들 올라가져 있고요. 주행거리가 짧아요. 십일만 킬로미터대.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게 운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썬루프 있죠. 파선으로 올라가져 있고, 자, 블랙박스 기능 있고, 예, 이렇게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또한 해서 around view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아우디는 이렇게 버튼식으로, 예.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그지?
뱃머리 같고.
어, 보기 싫으면 그냥 잠깐 조용히 있어 이러면 딱 내려가지, 그지? 브이디씨 auto stop 기능, 뭐 전방 센서, 뒤쪽에 뭐 커튼 이런 것들 다 옵션 있고요. 기본 양통풍, 그죠? 옵션이 너무 많아요. 공조 에어컨 버튼 있고, 전자 parking auto hold, 버튼 시동까지 다 있고. 자, 오늘은 에이 팔입니다. A8 모델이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키로수가 너무 짧아요. 십일만 킬로미터대 에이팔이고요. Long body 디젤 포매틱 모델입니다. 금액은 이천만 원도 안 하는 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화이트 back body에 실내 브라운 컬러. 정말 멋쟁이가 탄 것 같아요, 그지?
네.
음, 그래서 고급 플래그십 기다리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추천 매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 A8 모델 영상 마쳐볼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아우디 A8 금액 천팔백구십만 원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아, 그 밖에 추천 매물은 저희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썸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